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파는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유튜브 보시고요. 그랜저 tg 큐 이칠공 차량 흰색 차량이요. 엄청 엄청 마음에 드시다고 전화를 주셨어요. 근데 삼백구십만 원이잖아요. 차량 가격이. 그 가격이 맞냐, 지금 있는 거 맞냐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당당하게 성능 기록부 고지하고 실매물 동영상으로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 그래서 손님이 오시기로 하는 날입니다. 오늘이. 오시기 전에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하고요. 고객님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오늘 유튜브 보시고요. 지방에서 이제 내려오셨는데 아버님하고 여기 귀여운 따님. 아, 안녕하세요. 이름이 소개.
허지원.
네, 허지원이라는 이쁜 여학생. 그쵸? 지금 몇 살인가요?
아홉 살이요.
네, 아홉 살이고요. 막둥이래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아빠 차 산다고 해서 이렇게 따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차를 보고 오늘 같이 계약을 하러 지금 사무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외관적인 부분은 아까 다 봤고요. 그리고 차에 대해서 엄청 많이 하세요, 고객님이. 네, 그래서 외부도 합격했고 안에 옵션적인 부분도 다 체크하고 합격했습니다. 오늘도 또 출고 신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우리 그거 타고 갈 거야? 응. 아빠 차 가. 아빠 차 가야지 뭐 그거 그래 가. 가, 너.
아빠 탈락! <laughs> 아빠 탈락!
오늘 따라오니까 어때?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네.
요새 중고차, 그러니까 자동차 살 때 사람들이 허위를 너무 많이 당해. 그래서 허위가 뭐냐면 가짜는 알지, 가짜.
네.
어, 가짜 매물을 보고 멀리서 왔는데 그 차가 없어. 그럼 얼마나 서운하겠어.
네. 만약에 멀미가 많이 나도 참고 왔으면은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응. 음. 어, 만약에 지원이가 여기 아빠랑 왔는데 언니가 이 차가 있다고 해서 지원이가 아빠랑 왔잖아.
네.
근데 언니가 헉! 이 차가 없어요. 팔렸어요. 이랬으면 얼마나 속상했겠어. 그지?
이미 예약을 했는데 먼저 우리가 먼저 예약을 했는데 어, 못 사면은 너무 억울하죠.
어, 응, 응. 어, 너무 억울하잖아. 그거는 우리 지원이도 알고 있고 다 아이들도 알고 있고 어른들도 다 아는 부분인데 그게 없다고 그러면 얼마나 억울하고 진짜 시간 내서 왔는데. 그래서 언니가 실매물 중고차 있잖아.
네.
실매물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 언니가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네.
자동차를. 지금 외부 주차장에서 저희 사무실로 도착했고요. 이제 내려가서 계약서 작성해 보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네, 오늘 이렇게 계약서까지 마무리하고요. 차량 출고를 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볼까? 어디서 온 누구시죠?
중앙시장에서 온 허지원입니다. 얘들아, 나도 이제 유튜버다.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너무 귀엽고 밝고 아버님 따라오셨는데 오늘 정말 유튜브 보시고 그랜저 tg 차량 또 이칠공 차량 정말 실매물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 출고하겠습니다. 네, 그 고객님 지원이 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네, 아버님, 아, 되게 미남이시죠? 유튜브 보시고 이렇게 전화 주시고 어제는 일이 있다고 못 오시고 오늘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약속을 하시고 안 지켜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희 아버님은 의리남입니다. 이렇게 약속도 지켜주시고 약속 시간도 딱 지켜주시고 약속한 이 저도 지켰잖아요. 이 차 그대로 실매물 영상 그대로 믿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유튜브를 보고 어, 차가 너무 이쁘게 그 관리가 잘 된 걸 제가 지금 소개를 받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네.
예, 계속 와서 이래 보니까 차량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실제 그 소개를 유튜브에서 본 것하고 예, 똑같은 인상과 똑같은 인상 차이로 진짜 너무 봤, 봤는데 정말 너무 어, 좋은 그 저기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 예. <laughs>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지원이한테 <laughs> 오늘 진짜 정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요. 저 차파는노예누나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해.
안녕.
아, 귀여워.